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 수능이 끝난 지 벌써 일주일이 다 됐습니다. 헉! 캐릭캐릭 체인지. 짜잔.
잘생겼 아니야.
잠깐만.
お前は。
가봅시다. 이십이일이 토요일이 내일 모레가 여자친구 생일이거든요. 근데 친구들끼리 여행을 가기로 해서 불가피하게 오늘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생일. 날씨 너무 좋고요. 너무 따뜻하고.
출입문 닫힙니다. The doors are closing. 교통열차를 이용하실.
아니 안 그래도 카메라 들고 있어서 부끄러운데 꽃까지 들고 있으니까 두 배로 부끄럽네 진짜. 거리가 되게 평화롭네. 이쁘고. 버거킹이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버거킹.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살짝 짜치는데? 생활화 왜? 이, 이 비닐을 핸드메이드 했다는 건가? 선물.
뭐야, 갑자기?
생일이자 생일 기념이잖아. 너 꽃 좋아하잖아. 꽃 선물하는. 이거, 이거 이번에 생화임. 여기 위험하니까 차도니까 빨리 나가자. 반응을.
나는 행복합니다.
부끄러?
어.